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전쟁이 주변국과의 무력 충돌로까지 번지면서 중동 전역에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외교부는 이스라엘과 레바논에 여행경보 3단계인 출국 권고를 내렸는데요. 현재 삶을 뿌리내린 한인들도 언제든 귀국길에 오를 수 있도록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명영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이스라엘에서 10년째 살면서 석사과정을 밟고 있는 데이비드 박 씨. 오랜 이스라엘 생활로 그동안 이스라엘과 주변국 간 무력 충돌을 수차례 겪어왔지만 이번 전쟁은 더욱 심각하게 다가옵니다.
거의 자제하고 있고요. 뭐 아주 소규모로 이제 집에서 이렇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면 굉장히 이렇게 절제하고 있고 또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뭐 저희 아이들뿐만 아니라 밖에 나가도 뭐 유대인들도 안 놀고 아랍 주민들도 놀지 않고요. 서로가 굉장히 긴장된 상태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10월 19일 우리 외교부가 이스라엘 현지에 출국 권고를 발령하면서 생활터전을 접고 귀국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집니다.
이제 10년 이상 살았는데 가장 저희가 본 상황 중에는 가장 이제 힘든 상황이고 실제로 피해자도 가장 많은 상황이고 이제 그만큼 긴장이 있기 때문에요. 실제로는 이제 계속해서 좀 있어야 되는 상황이지만 정말 뭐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던가 정말 어려운 상황이 된다면 또 이렇게 출국하는 것도 이렇게 고려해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에 남은 한인 동포는 대부분 장기 체류 경험자로 주로 생활 기반이 전부 이스라엘에 있거나 학업이 한 학기 정도 남은 유학생 등입니다. 이들은 무력 충돌 상황에 익숙하긴 하지만 예전보다 한층 높은 위기감 속에 이스라엘에서 당분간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거취를 정하겠다는 입장입니다. YTN 취재진과 문자 인터뷰를 한 한인 유학생은 대부분 대학교가 개강을 11월로 미뤘는데 자신을 포함한 한인 5명 등 상당수 외국인 유학생이 기숙사에서 생활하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한인회는 무엇보다 동포들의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현지 공관과 긴밀한 협조를 이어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있는 여기 한인 교민들도 다 한국 국민으로서 책임감 있는, 그래서 정부의 지침을 좀 최대한 따르고 그것에 대해서 안전한 방법을 저희가 선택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국민들 분들에게는 저희가 그렇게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조금 같이 도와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YTN 월드 명용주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 발발 이후 미국에선 양측을 지지하는 시위가 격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대인 인구가 200만 명에 이르는 뉴욕은 급증한 테러 위협에 중무장 경찰을 배치하는 등 긴장감이 최고조에 이른 상황입니다. 우리 동포들도 불안감을 호소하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박하율 리포터입니다.
이스라엘 국기를 든 사람들이 타임스퀘어 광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뉴욕 중심부에서 열린 친이스라엘 시위. 유대인 출신 유력 인사 등이 참가한 시위대는 하마스에 붙잡힌 인질들을 풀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I wanted to convey the message being here today that the hostages should be released as soon as possible. These are non-combatants, men, women, children, even babies, the elderly, whole families like this one, taken hostage after a brutal assault on other civilians inside of Israel.
아랍계 이민자들이 주로 모여 사는 브루클린 베이리지엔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시위대가 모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과 시위대 간 물리적 충돌로 20여 명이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Palestinians as actually people and not animals, as the news will usually call them. And I think we're just out here to show that we don't exist in a vacuum, that there are a lot of people across the world that support Palestine and support their liberation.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 발발 이후 뉴욕과 워싱턴 DC를 비롯해 미국 곳곳에서 양측을 지지하는 시위가 격화하고 있습니다. 테러 위협도 크게 늘었습니다. 미국 연방수사국은 하마스의 기습 공격 이후 테러 위협이 실제로 진행 중이고 또 진화하고 있다며 미국 내 유대교와 무슬림 종교시설을 보호하기 위해 현지 사법당국에 추가 조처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You can never know who will decide to take a knife or to make a bomb or shoot in his gun. And in America, it's very easy to get guns, so this is something that America needs to take care of.
특정 민족을 겨냥한 범죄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Actually was one of the best friends of the family or immediately.
일리노이주에서 팔레스타인계 6살 소년이 미국인 남성에게 무참히 살해되는가 하면 뉴욕에선 유대인 여성이 한 남성으로부터 얼굴을 폭행당했습니다.
It goes into their mind.
코로나19 팬데믹 시기 아시아계 혐오 범죄를 경험한 한인 동포들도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혹은 팔레스타인 분들이 뉴욕에 있는 지하철이나 이런 곳에서 공격도 많이 당한다고 들어가지고 경찰 배치가 되었지만 그래도 이게 또 다른 인종 혐오 범죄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조심스럽고.
퀸즈, 브루클린, 만하탄 곳곳에 시위가 있으니까요. 또 팔레스타인 지지하는 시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요새는 이 어떤 뭐 이런 거리를 다닐 때 상당히 조심하죠.
특히 뉴욕은 유대인 인구 200만 명으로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 다음으로 가장 많은 유대인이 거주하는 도시. 때문에 뉴욕 동포들은 전쟁과 찬반 시위가 격해질수록 직간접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 긴장의 끈을 조인 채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YTN 월드 박하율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하마스 간 전쟁과 관련된 동포들 상황 알아봤는데요. 이어서 각국 한인사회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LA에선 미주 동포들의 최대 축제가 열려 한류 열풍 속에 관람객 수십만 명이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특히 축제 50년째를 맞은 올해는 LA 시의회에서 한글날이 공식 선포되고 곳곳에서 한국의 달 행사가 열리는 등 한층 높아진 한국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은경 리포터입니다.
한류 축제에 빠질 수 없는 K-팝 커버 댄스 공연이 펼쳐집니다. 수준 높은 무대에 관객들은 눈을 떼지 못합니다. 인파로 북적이는 한식 부스는 미국 내 한국 거리 음식 열풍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한국 제품을 소개하고 우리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장터 부스도 300개 가까이 설치됐습니다. 벌써 50년째 동포들이 열고 있는 LA 한인축제 현장. SNS를 통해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인종과 세대를 뛰어넘는 다양한 관람객이 행사장에 몰렸습니다.
For me, it's the first year that I've actually heard about it. I heard about it through TikTok, and when I saw it, I knew I wanted to come.
This festival is pretty well known in the LA area, especially amongst the Korean community and the Asian American community.
나흘 동안 행사장을 찾은 방문객만 약 40만 명. 해마다 동포들이 모여 한인 정체성을 지키고 모국을 향한 그리움을 달래온 행사가 이제는 LA를 대표하는 지역 축제로 성장한 겁니다.
한 번도 안 빠지고 와요. 자부심을 가지지. <laughs>
한국의 인으로서 여기서 미국 살지만은 또 한국의 그 위상도 높여지는 것 같고 1년마다 한 번씩 있으니까 우리 동포들이 한 번씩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고.
특히 올해 10월은 동포들에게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LA시 의회가 한글날을 공식 선포해 해마다 10월 9일을 기념하게 됐고 LA 총영사관과 한국 공공기관이 함께 10월을 한국의 달로 지정해 직지특별전 등 다채로운 한국 문화 행사를 연 겁니다.
한인 동포사회가 여기서 아주 강하고 또 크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LA 주류 사회에서도 우리 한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반 대중들이 한국 문화를 더 많이 접근할 수 있고 우리 한인 사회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행사들 기획해서 준비해 나갈 예정입니다.
미국 동포사회의 단합과 한류에 힘입어 한국 문화 행사가 현지 대표 축제로 자리 잡고 한국 관련 기념일도 추가 제정되면서 동포들은 어느 때보다 높아진 고국의 위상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미국 LA에서 YTN 월드 김은경입니다.
쿠바는 한국과 수교 관계는 없지만 한류 인기에 힘입어 한국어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사태 이후 4년 만에 재개된 한국어 능력 시험에도 많은 응시자가 몰렸는데요. 한국어 공부 열기가 꾸준히 이어지기 위해선 제도적 지원과 관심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정한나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쿠바 아바나의 한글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강사 이멜리사 씨. 멜리사 씨는 요즘 들어 한국어 공부하는 시간을 부쩍 늘렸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중단됐다가 4년 만에 재개되는 한국어 능력시험에 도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번에 한국어 능력 시험을 볼 기회가 생겨서 되게 너무 좋아요. 오랜 시간을 지나니까 지금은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조금 공부하기가 오랜만에 안 해서 조금 어려워요. <laughs>
멜리사 씨가 한국어를 배우게 된 건 한국과의 특별한 인연 덕분입니다. 멜리사 씨의 증조부인 고 이승준 선생은 일제강점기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애썼던 독립유공자입니다.
한인 후손이라서 엄마, 아빠, 할아버지가 제가 한국어를 잘하는 거는 얼마나 자랑스러울 생각이 들어서 <laughs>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쿠바는 한국과 수교는 없지만 최근 이처럼 한국어를 공부하고 시험을 치르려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고국과의 연결고리가 필요했던 한인 후손, K-팝과 한국 드라마 등 한류를 좋아하는 현지인 등 동기도 다양합니다. 지난해 문을 연 한글 학교에 수강생이 몰리고 이번 한국어 능력시험에도 140여 명이 응시했습니다.
저는 한국 한인입니다. 저는 한국어 너무 좋아요. 오늘 한국어 시험 있어요. 저는 준비 너무 준비됐어요.
Empecé en septiembre del año pasado, ya casi un año creo. <laughs> Me gusta el idioma y me gusta ver novelas coreanas, sobre todo eso, y no tener que estarlas viendo con subtítulos, poderlas entender un poco mejor.
이번 한국어 능력시험을 주관한 쿠바 한글학교는 이렇게 쿠바에서 한국어 수요가 커지는 만큼 제도적 지원과 관심이 더 필요하다고 호소합니다.
학생들이 사실 되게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교재 받기도 교재를 받는 것도 어렵고 학생들이 시원한 지금도 저희 시험 보는데 선풍기도 한 대 없는 데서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어려운 환경에서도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거를 공부하고 있으니 많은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건이 충분하진 않지만 한국에 대한 관심과 열정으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 언젠가 공식 수교를 하게 된다면 두 나라를 잇는 가교가 되겠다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쿠바 아바나에서 YTN 월드 정한나입니다.
한류라는 단어를 처음 쓴 나라, 타이완에서 K-팝 안무를 따라하는 커버 댄스 인기가 뜨겁습니다. 전문가 수준의 댄스팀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고 K-팝 댄스를 정식 교과목으로 육성하는 학교에는 한국 기획사들이 찾아와서 오디션을 열 정도입니다. 한층 진화한 타이완 K-팝 현장을 강우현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화려한 옷을 맞춰 입은 사람들이 경쾌한 음악을 타고 한 몸 같은 동작을 선보입니다. 강렬한 무대에 시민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시선을 고정합니다.
我觉得很棒，因为我也很喜欢那个那年的 Pop，对，所以这也是我自己喜欢的歌，所以就很感兴趣。
최근 타이완 번화가에선 이처럼 K-팝 안무 재현 장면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 한류 열풍 속에 동영상 플랫폼에 K-팝 커버 댄스 영상을 올리면 인기를 얻고 수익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2년 전 직장인들이 결성한 이 커버 댄스팀은 댄스 교습과 동영상 광고 수익으로 연습실 임대료와 의상비 등 팀 유지비를 모두 충당하고 있습니다.
收入，我们收入的话，基本上就是靠教课跟商演的部分，商业演出，对，然后 YouTube 的收益这样。
因为会在 YouTube 上面会有很多人看你的影片，然后看到如果你跳得不错，然后他们也会想要来学。
K-팝 커버 댄스를 아예 정식 교육 과정에 넣어 육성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한국에도 잘 알려진 배우 왕다루 등 여러 유명 연예인을 배출한 특성화 고등학교. K-팝 전담 교사가 일주일에 한 번, 정규 교과 중 하나인 동아리 활동 시간에 댄스팀을 지도하고 개별 연습도 이어집니다.
有的小朋友一开始只是想跳舞，但他们后来发现团体相处，哦，我们要配合别人，这些东西都有一些影响。
이제는 준비된 학생들의 실력을 눈여겨본 한국의 대형 기획사들이 교내에서 정기 오디션까지 열 정도입니다. 이런 K-팝 열풍에 올해 상반기 타이완은 K-팝 음반 영상을 일본, 미국, 중국, 독일에 이어 5번째로 많이 수입한 나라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K-팝에 대한 관심과 연예인이 되고 싶은 꿈을 악용해 금품을 갈취하는 사기 사례도 있는 만큼 특히 주의해야 할 것으로 지적됩니다.
다른 루트로 좀 contact을 해서 갔던 저희 학생들의 친구들이 조금 서러운 경우를 <laughs> 당한 경우를 좀 많이 봐가지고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laughs> 한국 기획사는 오디션 접수, 진행, 계약, 트레이닝 이런 부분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절대 어떤 돈도 요구하지 않아요. 꼭 주위 어른들과 좀 상의를 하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20여 년 전 한국 문화의 영향력 급성장에 처음으로 한류라는 이름을 달았던 타이완. K-팝 전문팀 활동이 늘고 학교와 기획사 간 협업까지 이뤄지면서 일상 속 문화 영역으로 진화, 발전하고 있습니다. 타이완 타이베이에서 YTN 월드 강호연입니다.
이제 해외에서도 스마트 TV로 YTN 실시간 뉴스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유럽, 남미, 호주 지역 시청자께서는 LG 스마트 TV의 광고 기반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인 LG 채널을 실행한 후 YTN 번호를 누르면 24시간 한국어 실시간 뉴스 시청이 가능합니다.
대륙별 YTN 채널 번호는 유럽 900번, 남미 850번, 호주 300번입니다. YTN은 재외동포 등 해외 시청자가 언제 어디서나 한국어 뉴스를 시청할 수 있도록 미디어 플랫폼 확장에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